안녕하세요. 다산역과 자이아이비플레이스 맞은편에 위치한 다산신도시 전문부동산 다산역자이 수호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의선 도농역세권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인 다산동 푸르지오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아파트는 푸르지오라는 신뢰도 있는 브랜드 외에도 접근하기 용이한 소형 평수의 세대로 구성되어 있어 다산동에 새로 입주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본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산 푸르지오 아파트는 천육백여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층 이십구 층의 고층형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에 준공되었으며 천육백이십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역 난방 형태의 구조이며 면적은 이십일 평형과 이십사 평형 세 타입 등 총 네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중 다산 푸르지오의 이십사 평형의 구조입니다. 이십사 평형의 공급 면적은 팔십일 점 팔칠 제곱미터이며 방수 욕실수는 각각 세 개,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천이백삼십육 세대이며 가격대는 매매가 칠 점 오억에서 육 점 이억, 전세가 오억에서 사 점 이억, 월세가 사억에 이십오, 오천에 백오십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산 푸르지오의 입지는 다산동의 중심인 행정복합타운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경의선 도농역세권을 도보거리에 두고 있고 이마트 다산점, 현대아울렛 등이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에는 다산별빛초교가 위치해 있어 자녀를 둔 신혼부부에게는 최적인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산 푸르지오 이십사 평형의 매매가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월 육억 삼천만 원의 매매가 거래되었고 평균 육억 초반대에 주로 거래되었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로는 구월 십팔일 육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평형의 전세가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는 삼억 중반대 전세가 거래가 주로 이어졌으나 이후 전세가가 다소 상향하며 사억에서 삼억 후반대의 전세가 거래되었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로는 시월 십일일 삼억 삼천만 원의 전세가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평형의 월세가 현황을 살펴보면 보증금 설정액에 따라 다양한 월세 금액이 거래되었습니다. 평균 오천만 원 백오십만 원대의 월세 금액을 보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로는 시월 칠일 삼 점 오억 십만에 월세가 거래되었습니다. 다산신도시의 개발 및 남양주 행정복합센터의 추가 개소 등으로 남양주의 중심이 되고 있는 다산동에서도 그 중심에 위치한 다산 푸르지오는 이십 평 초중반대의 부담없는 면적으로 다산동에 신규 입주하시는 일 인 가구, 신혼부부 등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매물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산동과 다산신도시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저희 다산역자 이수호 부동산을 통해 고객님에게 가장 알맞는 매물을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매물로 필요한 매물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